최근 중국 정치의 가장 큰 화두는 시진핑 주석의 거취입니다. 그가 언제 물러날지, 또 누가 후계자가 될지가 초미의 관심사죠. 포스트 시진핑, 즉 차세대 지도자 그룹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두드러진 인물, 바로 저장성 성장 류제입니다. 칠링허우 세대 중 가장 먼저 성장 자리에 오른 그는 천구백칠십 년 장수성 출신으로 대학에서 강철약 음악을 전공했습니다. 졸업 후 후난성 상탄강철공사에서 무려 십육 년간 쇠를 녹이는 현장을 지키며 사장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이 기간에도 학업을 멈추지 않아 석사와 박사 학위를 모두 취득하며 기술관료 출신 정치인의 전형을 보여주죠. 이천팔 년 그는 후난성 상무청 청장으로 발탁되며 정치 무대에 본격 진입합니다. 이후 장시성, 구이저우성을 거치며 칠링허우 세대의 선두주자로 부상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저장성 항저우시 서기에 올랐습니다. 이곳에서 전국 최상위권의 경제 성과를 올리며 시진핑 주석에게 직접 치하를 받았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전국 최연소 성장에 임명되며 중앙의 눈도장을 확실히 찍었습니다. 물론 그의 앞에는 강력한 경쟁자들이 있습니다. 베이징 시장 인용, 국가금융감독관리총국 리윈저, 공청단 제일서기 아둥 등 칠링허우 세대의 쟁쟁한 인물들이죠. 이들과의 경쟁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부패와 스캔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야만 진짜 차세대 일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평론가 류거푸는 이렇게 말합니다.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그는 육, 칠 년 안에 최소한 총리는 될 수 있을 것. 그 예측이 현실이 될지 류제의 행보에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